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과 사명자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주 기뻐하시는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37편 4절에서부터 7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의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의 기쁨과 영광이 되어주신 주 하나님, 헤아릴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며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을 충만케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주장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마주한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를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시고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만을 기뻐하며 또 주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련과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다가올지라도 우리의 시선을 그것들에 빼앗기지 말게 하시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신 하나님께 고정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 가면서 거룩한 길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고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걸음을 뒤쫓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진리의 말씀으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부터 39절 말씀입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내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계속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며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의 사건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성전에서 메시아를 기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한 사람은 시므온이며 다른 한 사람은 여선지자 안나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29절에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37절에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그들의 나이가 많고 그들의 인생 전부를 메시아의 오심을 간절히 고대하면서 일평생 성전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메시아의 오심을 일평생 기대하는 이유를 살펴보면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에 놓여있는 상황이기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는 바대로 국가적인 이 정치적으로 그들이 강대국의 손에서 놓임을 얻고 그 나라가 회복되는 것을 위해서거나 혹은 개인적인 어떤 어려운 상황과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들이 메시아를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리는 이유는 25절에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31절에서부터 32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37절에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 말씀들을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바대로 모든 사람들의 영적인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그들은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렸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3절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곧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죄와 악에 사로잡힌 주의 백성들의 영적인 구원과 참된 회복을 위해서 일평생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나이 많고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메시아를 끝까지 기다리고 기대하며 기도한 것은 그들의 어떤 의지와 노력 때문은 아닙니다. 시몬의 고백에서 알 수 있는데 29절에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38절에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들이 품었던 마음이나 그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며 인내했던 모든 것은 자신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참된 기대와 소망을 넣어주셨고 그 순간까지 붙잡고 계셨으며 약속한 것을 성취해 주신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주를 단단히 붙잡은 것이 아니라 이사야서 9장 7절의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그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기대하게 하셨고 기다리게 하셨고 그들의 생명까지도 붙잡아 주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 물들어 아무런 감각과 방향조차 잡고 살지 못하던 세대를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운 손, 전능의 손을 내미셔서 견고하게 그리고 끝까지 붙잡아 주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대의 절망을 하루하루 계속해서 바라보며 살아가야 했던 시므온, 84세의 나이에 과부로 사회적인 약자요 아무도 돌아보주지 않는 이 안나의 참된 보호자요 위로자가 되어 주셨고, 그리고 마침내 참된 구원의 빛 되시며 새 생명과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손에 만져보게 하시고 상한 심령에 그 생명을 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는 시므온과 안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또 그 시대의 사람만을 위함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각 사람들 위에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를 마음에 품게 해주신 것입니다. 2024년 새해를 맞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고 새로운 삶의 길로 이끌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어떤 마음, 믿음으로 받아야 하고 어떻게 삶을 이루어가야 하겠습니까? 새로운 한 해 앞에서 하나님께서 품게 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소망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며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새해를 맞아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앞에 내걸지만 자기의 나름대로의 계획이나 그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품게 하신 비전이라 여기며 기대하며 원하는 대로 이를 이루어가려 하기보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뜻, 이루시는 역사를 바로 알며 그 일에 철저히 순종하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뜻에 내 삶이 붙들리고 붙들림을 받고 하나된 믿음, 마음, 삶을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시므온과 안나와 같이 매 순간 하나님의 주권하심을 모든 순간에 인정하며 주를 신뢰하며 그 뜻의 성취의 자리까지 나아가도록 인내와 겸손의 이 헌신의 삶을 이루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 주권의 손길로 믿음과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겸손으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생각하면 그들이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것으로 멈춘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자리로부터 이루실 새 역사의 첫머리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산 것처럼 우리도 그런 영적 삶을 이뤄가야 합니다. 34절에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38절에 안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성취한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복음을 또한 갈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이하의 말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어떻게 보면 스스로 보기에나 세상이 보기에 나이 많고 가난하고 사회적으로 무의미해 보이는 약자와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복음의 역사가 성취되고 큰 은혜를 받은 그 자리에서 자신들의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고 또 그들의 형편이 연약하다 해서 그대로 멈춘 것이 아니라 복음을 주신 목적과 복음 안에 있는 새로운 역사를 위해서 아기 예수, 이 생명의 주를 안고 그 일에 먼저 헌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는 주께서 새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또 오늘도 새 역사의 장에 세워주실 때에 개인적인 만족을 위해서 달려가거나 그것이 채워진 것으로 인해서 그 자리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거룩과 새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감사의 자리로부터 주께서 기뻐하시는 역사를 위해서 가장 먼저 앞서 나가며 주의 일을 이루어드리는 종들의 삶을 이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의 삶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소망 없는 우리의 삶에 참된 빛과 생명, 소망이 되어주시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까지 사랑하는 백성을 견고히 붙잡아 주시며 약속의 성취의 자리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세상의 헛된 바램과 소망을 품고 어리석은 열심을 내며 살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온전케 하시고 또 온전케 된 주의 백성을 통해 그 구원의 역사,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2024년을 마주하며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가 품은 뜻이 하나님의 참된 뜻인지 늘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가 붙잡고 사는 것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인지를 분별하며 오직 하나님의 의와 거룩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뜻하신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겸손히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시므온과 안나가 생명의 주를 만나고 만족하고 안주한 것이 아니라 새 생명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쁜 소식을 힘있게 전하는 모습처럼 우리도 자기 만족과 기쁨에 안주하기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온 삶을 드리기를 힘쓰는 성도와 가정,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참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2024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 합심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2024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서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시즌마다 맺을 새로운 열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깊은 회개를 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과 참된 사랑의 깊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며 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열매인 성령의 열매들을 매 시즌, 매 순간마다 맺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맞은 모든 성도들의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게 하시고 주 하나님 앞에 새로운 믿음의 결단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새해는 주 하나님이 더욱더 가까이 하는 삶, 친근히 하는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오며 어떤 상황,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인자와 긍휼로 덮어주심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믿음의 결단을 이루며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제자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예배의 부흥과 선교의 부흥, 소그룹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배의 자리마다 모든 성도들이 겸손과 감사로 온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 주 하나님만 예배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에 주 하나님의 임재와 주권적인 역사들, 놀라운 변화와 치유의 새로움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각 선교회 모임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되 특별히 남선교회 부흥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끝으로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회팀과 당회 장로님, 새롭게 임직을 받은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믿음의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가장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삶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 그런 믿음을 주시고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피로 죄 삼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피로 죄 삼았습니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로다 주의 은혜 신실하신. 자, 우리 이 시간 두 손을 높이 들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피로 죄 삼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피로 죄 삼았습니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는 것이 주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늘을 향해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것이 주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